그 다음 거 아까 일 번에서 나온 게 뭐였냐면 외부 자기장의 변화 엔에스와 가. 일단 요거 엔에스와 가만 잡으면 되고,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수, 경우의 수가 네 가지가 있다라는 거. 그거에서 무조건 거부, 반대해야 되는 거. 자, 이제 두 번째 패턴을 가볼게요. 일단은 여기서 이제 누가 나오냐면 렌츠의 법칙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제 방향에 대한 이야기야. 일단 오른손을 기준으로 합니다. 오른손. 오른손을 기준으로 해서 가끔 선생님 저는 왼손잡이인데요 라고 내가 오른손잡이 왼손잡이를 얘기한 게 아니라 그냥 오른손만 하는 거야. 오른손에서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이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했을 때 이 엄지손가락, 네 손가락 얘가 전류의 음, 전류의 방향이 되어지는 거고, 얘가 자기장의 방향, 자기장의 방향이 되어져서 여기서 자기장의 방향을 좀 더 디테일하게 간다면 바로 N극의 방향이 되어지는 겁니다. N극의 방향. N극의 방향. 그래서 요거 별건 아니고 한 번만 잘 들으면 돼요. 아까 거 일 번 거를 잠깐 끌고 들어와 볼게. 지금 이렇게 있고 도선의 전류, 전기줄이 이렇게 감아져 있고 그 다음에 N극이 이렇게 온다라고 치자. 아까쯤에 첫 번째가 외부 자기장의 변화가 생겼어. 그러면 거부해야 되니까 어떻게 생겨야 돼? 여기에 N극이 생기고 여기에 S극이 생겨야 되죠. 그러면 이제 야, 여기 봐, 여기 봐야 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이용하는 거야. 얘 오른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엄지손가락이 뭐가 돼야 되냐면 N극의 방향이 되어줍니다. N극의 방향. N극. 그럼 여기가 엄지가 N극이 된 거지. 그 다음에 나머지 네 손가락의 방향이 무엇이 되어진다? 바로 전류의 방향. 여기를 A라고 하고 B라고 하면 이렇게 돼서 저, 어, 네 손가락이, 요 네 손가락이 전류의 방향이 돼서 얘가 전류의 방향이 A에서 어디로 흐른다? B 방향으로 흐르게 되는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되었습니까? 한번 또 해볼게. 이거 아까 안 지우고 거기다 덧붙여서 해도 되는데 일부러 지우고 또 하는 이유가 한 번 더 써보라고. 어, 썼는데 거기다 쓰면 되잖아요 라는 것보다 미안한데 너를 의심하는 게 아니라 이거 한번 써놓고 가면 거의 다시 복습할 일 없어. 그냥 여기서라도 좀 더 써보는 게 여기 몸에서 익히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야. 그 중앙, 뭐 필기 열심히, 나는 솔직히 필기 열심히 하라는 생각 하고 싶지 않아. 어차피 잘 안 봐지게 돼요.
그냥 여기 왔을 때 쓰고 여기 왔을 때 외우고 정 좀 찜찜하다 그러면 영상을, 그래서 영상 찍어서 다 보내준데 영상 한 번 더 보고 문제 풀면서 정리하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코일이 이렇게 감겨져 있어요. 그러면 아까처럼 똑같이 여기에 N극이 간다라고 치자. 그러면 패턴대로 가는 거야. 패턴대로. 첫 번째 패턴은 뭐였냐면 외부 자기장의 변화, N극이 가. 그럼 두 번째 밀당해야지. 그럼 가니까 가지 말라고 여기에 S, 여기에 N이 생겨. 그럼 이제 세 번째야. 그 다음에 이제 오른손의 엄지와 내 손가락, 엄지가 아래쪽이 되잖아. 그러니까 전류가 어느 쪽으로 흘러야 돼? 전류가 이쪽 방향으로 흘러줘야지. 이렇게 흘러야 되니까. 오케이. 그래서 여기가 A고 B라고 친다라면 얘는 이렇게 흘러줘야 되겠죠. 그래서 전류의 방향은 B에서 A 쪽으로 흐르게 되어지는 거. 오케이. 요 세 가지. 자, 정리해 볼게. 첫 번째 외부 자기장에 무엇이 생겨야 돼요? 변화가 생겨야 돼요. 그때 방식은 두 가지가 있죠. N극이냐 아니면 S극이냐. 그것이 이 N극, S극이 와 아니면 가, 이거를 잡고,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돼? 네 가지가 되어지지. S, N이와 N이가, S가와 S가 가. 이렇게 네 종, 네 가지가 나온다라는 거. 두 번째로는 그것을 방해, 방해라는 단어를 쓰던 거부라는 단어를 쓰던 아니면 밀당이라는 단어를 써서 오면 오지 말라고 가면 가지 말라고. 그다음 마지막 세 번째로는 마지막 세 번째로는 렌츠의 법칙에 의해서 오른손을 기준했을 때 엄지, 엄지손가락이 N극의 방향이 되고 나머지 네 손가락이 전류의 방향이 되어지는 게, 이거를 한 세트로 이렇게 해서, 자, 잘 봐, 잘 봐. 처음에 어땠어? 이 변화가 생긴 거 맞아요? 변화가 생긴 거? 이거를 에너지적 측면으로 따지면 운동 에너지, 움직였어. 움직였잖아. 오든지 가든지 움직였으니까 운동 에너지가 어떻게 되어진다? 결론, 결론적으로 전류가 흐르게 되죠. <coughs> 자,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전기 에너지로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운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되어지는, 다시 말하면 움직이기만 해도 전기가 생겨. 전기를 만드는 기계를 뭐라고 하는지 아니 혹시?
그렇지. 걔를 우리는 발전이라고 하죠. 그러한 기계 발전, 발전기의 기본적인 원리가 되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교재를 통해서 여기에서 잘 봐. 이 단원 개념이던 문제든 여기에서 벗어나는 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얘가 메인이야. 얘를 어떻게 문제에 잘 적용시킬 거냐의 문제인 거지. 문제는 되게 다양해요. 근데 문제가 다양하더라도 여기는 벗어날 수는 없다라는 거 볼게. 백육십육 페이지 자석과 코일을 이용하는 유도전류의 전류. 코일과 검류계를 달린 집, 집게 달린 전선을 연결했다. 코일의 막대자석을 가까이 밑줄, 가까이 할 때 밑줄, 그 다음에 멀리 할 때. 가까이 할 때랑 멀리 할 때. 자, 그러면 여기서 봐봐. 여기서 어 됐어. 아이 어 어, 저, excuse me. 어, 여기 봐. 가까이 할 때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 밀당 거부해야 되지. 그러면 오지 마 라고 하겠죠. 그로 인해서 전류가 발생했을 거예요. 인정? 멀리 가, 멀리 가지 마, 밀당해야 돼, 가지 마라고 당겨서 뭐가 생겨? 전류가 생기는 거 인정합니까? 자, 일로 가볼게. 오면, 오면 A에서 B로 전기가 생겼고 가면 B에서 A로 전기가 흘렀어. 그러니까 지금 변화돼. 오지, 가, 오, 가까이 오는 거 멀리 하는 게 지금 얘가 둘이 반대인 거 보이지요? 그러니까 여기서 생긴 전류의 방향과 방향과 여기서 생기는 전류의 방향은 당연히 또한 어때야 돼? 서로 반대여야 되겠지요. 됐습니까? 음, 그냥 그대로만 가면 돼. 자, 그대로 됐고 삼 번 코일 속의 막대 자석을 밑줄 정지해 있을 때, 그 다음 정지해 있을 때, 그러니까 그러면 정지하고 있다라는 건 변화가 있다는 뜻이야, 변화가 없다는 뜻이에요? 변화가 없는 거지. 그러면 거부할 게 있어요? 거부할 게 없어요? 없죠. 그러니 당연히 전류가 생겨요? 발생, 생기지 않아요? 전류가 생기지 않겠죠. 음, 그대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찰, 결과를 보도록 할게요. 자, 검류계 바늘의 움직임, 자석의 움직임에서 코일 밑줄 가까이 할 때, 자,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가까이 했을 때 얘 방향을 뭐라고 했냐면 마이너스 방향으로 흐른데, 그러면 얘긴 끝난 거야. 그러면 얘는 어때야 돼요? 플러스 방향이겠지. 반대 방향이니까. 그 다음에 얘는 아무런 변함없이 그냥 그대로 있겠지요. 끝. 됐어요. 그 다음에 코일 속 막대 정지해 있을 때 전류 흐르지 않는데 코일을 멀리 했어. 그러니까 당연히 반대 방향이니까 플러스. 선생님, 여기가 플러스고 마이너스인지 어떻게 알아요? 몰라. 그냥 그들이 설정, 어 잠깐 필기 있다, 필기 있다가 여기 봐, 여기 봐야 돼. 여기서 누군가가 이거를 이렇게 하기로 했으면 이거에 반대가 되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이쁘게 좀 필기 좀 해 주실까요?